자, 현재 정보방 통해서 너보스코인 요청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급하게 영상 제작했습니다. 현재 차트만 봐도 한눈에 세력이 움직이고 있다는 게 포착되는 전형적인 세력 주도형 차트죠. 오늘 하루만 18% 급등. 하지만 중요한 건 상승률이 아니라 차트의 구조입니다. 5일선 위에서 계단식으로 이어지는 다중 양봉, 그리고 고점 눌림 이후 매도 없이 버티는 캔들의 구조까지. 이 형태는 폭등 초기 구간에서나 볼 수 있는 완벽한 불 플래그 패턴의 완성입니다. 여기에 거래량까지 터졌죠. 7월 들어 들어온 거래량이 무려 이전의 10배. 게다가 이 상승이 터진 이유 또한 명확합니다. 비트코인과 같은 POW 기반 개발자 생태계가 강화되는 미포 포크 예정, 중국계 웹3 블록체인의 재조명. 하지만 오늘 이 영상에서는 복잡한 기술 얘기보다는 현재 차트에 나타나고 있는 지금의 기회를 중심으로 어디에서 진입하고 어디서 멈춰야 하는지를 완벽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지금 너보스의 차트는 말하고 있습니다. 큰 파동은 이제 시작되었다고요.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먼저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제 투자 목록부터 공개하고 시작할게요. 리플, 온도, 비트코인, 솔라나 이렇게 네 종목 그대로 유지 중에 있고요. 리플 흐름이 좋아서 이 스텔라 루멘도 추가로 홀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불장이 왔고 제가 분명히 이 네 종목 어떻게 된다 그랬죠? 이번 사이클에서 가장 크게 갈 종목들이기 때문에 제가 장기로 끌고 간다고 말씀드렸어요. 제 첫 영상 보시면 이 종목들은 매도 없이 계속해서 모아가는 종목들입니다. 자, 지금 어떻게 됐죠? 이 네 종목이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들입니다. 리플과 비트코인은 말할 것도 없고요. 자, 온도, 지니어스 법안 최고 수혜주죠. 여기에 솔라나까지. 저희 정보방에도 제 포트폴리오 그대로 복사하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 저 믿고 계속해서 떨어질 때마다 매수하신 거 지금 큰 수익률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정말 집중하셔야 돼요. 앞으로 3개월, 이 3개월의 투자가 우리 인생에 있어서 정말 큰 변화를 줄 수 있는 시간입니다. 제가 감히 말씀드리면 인생 역전 마지막 기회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중요한 시기예요. 이제 더 이상의 반감기 사이클은 없습니다. 자, 왜냐? 국가와 기관에서 이 비트코인을 매집하기 시작해서 전처럼 비트코인이 떨어질 수가 없어요. 즉, 우리의 인생을 바꿔줄 만한 큰 폭등이 이제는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는 이 마지막 기회를 어떻게 활용해야 하냐? 저처럼 베이스로 끌고 갈 종목들을 장기 포트폴리오로 잡아두고 나머지 시드로 단타 적극적으로 하셔야 돼요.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시드가 100억을 돌파한 이후에 지금의 125억까지 며칠 안 걸렸습니다. 그만큼 전체적으로 많이 올라주고 있다는 거죠. 이번 사이클에서 목표는 딱 10배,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10배입니다. 그러려면 불장 초입에 시드를 최대한 키워놔야 본격적 불장 사이클이 시작되면 큰 수익 올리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채널 시작한 지 3개월이 되었는데요. 지금 보여드린 거 첫 영상이고요. 이때 시드를 보면 37억 원이었습니다. 이 정도면 꽤 빠르게 성장했죠. 자, 이렇게 빨리 성장할 수 있었던 건 바로 우리 채널 구독자님들 덕분입니다. 자, 그럼 정보방 추천으로 나갔던 종목 봉크코인 복귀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정보방에 계신 분들 문의 오셔서 매수 매도 추천가 공유 드렸고 아래쪽에 간략하게 추천 근거도 설명드렸습니다. 자, 제 거래 내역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봉크코인 추천해드린 0.041 부근에서 7억 4천씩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약 15억가량 매수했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 보시는 것처럼 매도 추천가로 0.052 부근을 추천드렸습니다. 저도 공유드린 대로 0.05230에서 가지고 있는 물량 전체 매도했고요. 18억 9천으로 익절했으니까 수익률은 27%, 수익금은 약 3억 9천 정도 올렸습니다. 자, 카톡으로도 비중 높여서 들어갈 거 추천드렸고 저도 간만에 큰 금액으로 수익 보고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 제 실제 거래 내역이고요. 이렇게 매일매일 직접 거래하면서 좋은 종목들 뽑아서 정보방 계신 분들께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정보방 들어오신 다음에 1대1로 저한테 문의 주시면 되고요. 제가 열심히 분석해서 분석 마친 종목들 이렇게 매수 매도 추천가 공유드리고 있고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이라면 편하게 언제나 들어오셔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정보방 입장 방법 잠깐 설명드릴게요. 매우 쉬워요. 영상 아래쪽에 보시면 제가 이렇게 올려놓은 고정 댓글이 있어요. 여기에 카톡 정보방 링크를 올려놨는데 이 링크로 접속하시면 저희 채널 카톡 대화창이 뜰 거예요. 거기에 정보방 입장이라고 문의 주시면 저희가 순차적으로 이 구독 여부 확인한 후에 입장시켜 드릴 겁니다. 여러분, 저희 정보방 입장비가 얼마죠? 무료입니다. 하지만 저희 채널 구독은 꼭 해주셔야 입장 가능하시고요. 정보방 운영은 저만의 마케팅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러분이 구독을 해주셔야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 구독에 대한 값을 지불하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자, 우선 현재 너보스의 차트는 일반적인 상승 흐름으로 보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캔들의 전개만 보더라도 명확한 계단식 상승 구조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첫 번째 파동에서 강한 장대 양봉이 출현한 이후에 잠시간의 눌림 조정이 나타났지만 고점을 무너뜨리지 않고 지켜낸 채 다시 한번 양봉으로 이어지는 모습은 매우 전형적인 불 플래그 패턴에 해당합니다. 자, 이처럼 계단을 하나씩 밟아 올라가는 듯한 흐름은 상승 추세의 초기 구간에서 등장하는 강세 신호 중 하나입니다. 자, 이평선의 흐름을 보더라도 현재가 기준으로 볼 때 가장 단기 지표인 5일선 위에 캔들이 여유있게 안착해 있으며 21선은 볼린저 밴드 중심선과 정확히 겹치며 지지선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이평선이 여기에 더해 61선과 121선 역시 하락세를 마치고 완만하게 상방으로 방향을 틀고 있는 흐름인데요. 자, 이렇게 모든 이평선이 상승 방향으로 정렬되기 시작하는 구간은 보통 추세 상승 초입 단계에서 나타나는 전형적인 정배열 시그널로 해석됩니다. 자, 볼린저 밴드도 체크해보면 명확한 패턴이 하나 보이고 있죠. 계속해서 상단을 돌파한 이후에 캔들은 눌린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그 폭 자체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보신 것처럼 상단 돌파 후 눌림이 나올 경우 중심선 부근은 2차 지지 타이밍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가장 가까운 단기 지지선인 5일선과 겹치는 8.2원에서 8.3원대의 구간으로 예상됩니다. 즉, 지지선 간격이 명확하게 구성되어 있어 매매 시 시나리오 수립이 용이한 구간으로 볼 수 있고요. 자, 다음으로 RSI를 살펴보게 되면 현재 71로 과열권에 진입하기 직전에 있습니다. 자, 보통 이러한 수치는 단기적으로는 조심해야 할 자리로 받아들이기 쉽지만 지금처럼 상승 흐름이 살아있는 구조에서는 오히려 추가 상승 여력을 시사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특히 RSI가 고점을 유지하면서 하락하지만 않는다면 아직 매도세가 본격적으로 붙지 않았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거래량도 체크해 봐야겠죠. 오늘 하루 거래량만 무려 1,000억 원이 넘는 규모입니다. 자, 이는 직전 고점일 거래량과 비교해도 거의 비슷한 수준이고요. 그만큼 아직 이 상승 흐름이 끝나지 않았다는 시그널로 해석됩니다. 자, 중요한 점은 고점 근처에서 매도세가 출현하지 않고 거래량이 급감하지 않았다는 걸로 볼 때 단기 세력의 이탈보다는 물량 소화 후 재상승 가능성에 비중을 둘 수 있습니다. 자, 진입 구간도 정리해보면 1차 눌림 진입 구간은 8.2원에서 8.5원대 5일선 지지와 단기 눌림대가 맞물린 자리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다음 2차 눌림 지지 구간은 6.8원에서 7원입니다. 21선과 볼린저 밴드의 중심선, 이전 저항대가 지지로 전환될 수 있었던 핵심 지점이죠. 그리고 이 구간들에서 반등이 유효하게 전개된다면 심리적 저항선인 10원 돌파 후에 전고점 갱신 흐름까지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자, 현재 너보스는 과열권에 진입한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차트는 계속해서 그 눌림조차 소화시키며 폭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5일선 위에서 계속 이어지는 양봉의 흐름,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기준으로 위아래가 딱 정리된 눌림 구간, 그리고 아직까지도 터지고 있는 거래량, 이건 단기 반짝 상승으로 끝낼 구조가 아니라는 걸 차트 자체가 이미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현재의 흐름이 아직 초입이라는 점입니다. 정배열은 막 완성됐고 RSI는 과열권 직전에서 버티고 있으며 지금까지의 눌림 패턴으로 볼 때 눌림은 오히려 다음 파동을 준비하는 흔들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이미 달려버린 코인을 쫓는 게 아니라 다음 파동을 선점하는 구간에서 움직일 수 있는 아주 드문 기회라는 거죠. 이제 중요한 건 남들보다 빠르게가 아니라 차트를 제대로 읽고 구조 자체를 먼저 이해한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이런 구조는 몇 달에 한 번 나올까 말까입니다. 움직임은 이미 시작됐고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